이삭의 결단과 축복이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이들에게 똑같이 잘해주려고 노력하지만 우리 막내가 중학교 때인가요? 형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형하고 나하고 다 합해도 예훈이 형만큼 사랑하지 않아. 부모님은 예훈이 형을 제일 사랑해. 이렇게 얘기를 한 걸 보고 저희가 잠시 반성을 했습니다. 몸이 아프니까 조금 더 주고 조금 더 배려하는 것이 그렇게 보였던 것 같습니다. 창세기의 네 식구가 2대2로 대립을 이어가는 이 모습은 현대 어느 가정이 아니라 고대 한 가정의 이야기가 이렇게 나타난 것이죠. 연로해진 아버지는 이제 장자를 불러서 축복하고 죽음을 준비하려고 했습니다. 반면 어머니 리브가는 사냥을 잘하는 아들보다는 자신의 동산 안에 늘 머물던 둘째가 남편의 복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어머니가 그렇게 생각했던 것은 쌍둥이를 잉태했을 때 속에서 막 싸우는 거예요. 두 태아가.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창세기 25장 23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읽는 음성이 지난주에 무척 추웠다는 것을 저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을 보통 남자에게, 남편에게 말할 텐데 이 말씀을 아기를 갖고 있던 산모에게 얘기를 해준 거예요. 그러면 그 얘기를 듣고 남편에게 즉시 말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이 예언의 말씀을 간접적으로 들었지만 이삭이 죽을 때 차남을 축복하고 죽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라는 말씀을 이삭이 직접 들었더라면 이삭은 아마 둘째를 축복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간접적으로 들은 것은 그만큼 힘이 약한 거죠. 뱀이 유혹을 할 때 아담을 찾아가서 얘기하면 아담이 거부할 가능성이 큰 거예요. 그러나 간접적으로 들은 하와에게 얘기하면 속여 넘기기가 좀 더 쉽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전략을 짰던 것이죠. 주보에 실린 지난주에 있었는데 이관직 교수의 성경 인물 심리 분석을 보면 이삭은 모리아산 사건의 트라우마로 인해서 갈등을 가능하면 회피하고 수동적으로 늘 순응하는 성격의 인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는 그랄에 거하면서 블레셋 사람들이 우물을 메우면 다른 데 가서 파지 뭐 하고 안 싸우고 한쪽에 가서 우물을 판 다음에 에섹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름의 뜻은 다툼이라는 뜻이에요. 자기는 다투지 않지만 뺐으니까 물러났다 하는 의미를 이렇게 줬고요. 또 따라와서 또 괴롭히니까 또 다른 데 가서 우물을 팠어요. 샘이 터졌죠. 그 이름을 싯나라고 했어요. 이름을 대적이라고는 하지만 자기는 대적하지 않아요. 그것이 이삭의 사람됨을 보여줍니다. 다툼을 또 피해서 우물을 팠을 때 르호봇이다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장소가 넓다는 의미죠. 계속 밀려나고 빼앗기면서도 점점 더 마음은 편안한 그런 사람인데 이삭을 하나님은 100배나 얻게 하시고 창대하고 왕성하게 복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그를 평화의 도구로 쓰셨습니다. 세월이 많이 흘러 이삭이 이제 늙어서 앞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제 가장 아끼는 큰아들 에서를 불러 사냥해서 별미를 만들어 오라. 내가 너에게 축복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이삭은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고 큰아들에게 족장의 복을 줘야 되겠다, 빌어줘야 되겠다라고 판단했지만 리브가와 한마디 의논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부자간의 대화를 엿들은 리브가는 남편의 시도를 무산시키기 위해 재빨리 행동에 나섰습니다. 리브가는 하나님 말씀대로 작은 자가 복을 받아야 된다, 자기의 지근거리에 있던 야곱이 복을 받아야지 에서는 아니다, 이렇게 편애에 가까운 판단을 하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리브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월이 많이 흘렀어요. 수십 년이 흘렀어요. 그래서 이삭은 굳이 그래도 그렇게 할 생각을 별로 못 가져요. 여러분, 노진준 목사님 지금 다녀가신 지가 반 달도 안 됐지만 여러분이 그 말씀을 의지하고 정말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을 하시고 지금 움직이십니까? 우리가 말씀을 듣고 한 달이 아니라 15일이 지나도 우리의 태도가 바뀌는데 수십 년을 그것도 간접적으로 들은 말씀이 가슴에 새겨져서 차남을 부른다는 것은 이삭에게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이삭은 에서가 사냥감을 가지고 와서 요리해 주는 것을 즐기려고 했습니다. 감각적인 즐거움을 앞세우면서 영적인 분별력이 흐려졌고 그 결과 그 가족 안에서 심각한 혼란과 미움, 살기까지 있게 되었습니다. 좋지 않은 것에 대한 지나친 갈망은 이삭만이 아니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주일 예배에 나오고 정상적으로 생활하는 것 같지만 가게에 비해서 좀 지나치게 비싼 물건을 계속 검색을 하잖아요. 그러면 신앙생활 제대로 하기가 힘들어요. 뭔가 쏟지 않아야 될 것에 계속 집중하는 경우에 영적으로 흐트러져요.
리브가는 남편을 속여 야곱이 축복 기도를 받도록 설득을 하죠. 야곱은 두려워했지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 라고 사냥감에서 음식을 요리한 게 아니라 염소를 잡아가지고 요리를 했습니다. 아버지가 혹시 점검할 것을 대비해서 양털을 갖다가 입혔어요. 그리고 아버지에게 들어가서 축복을 가로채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리브가의 행동은 잘한 게 아니에요. 장남의 이 일로 인해서 원한을 품고 동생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야곱은 도망을 쳐야 됐는데 20년이나 부모도 그 아이의 얼굴을 볼 수가 없었어요. 비극이 이 가정에 찾아오게 된 것이죠. 따라서 리브가의 행동은 분명히 문제가 있었습니다. 창세기를 읽을 때마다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그것입니다. 언약적 사랑, 하나님 주신 언약적 복은 견고하게 서 있는 거예요. 선물로 말하면 움직이지 않는 그런 선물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고 이삭에게 말씀하시고 야곱에게 말씀을 하세요. 이것은 뭔가 좀 잘못하면 없어지거나 잘하면 더 커지고 그런 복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러서 지속적인 복을 받도록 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이런 복은 굳이 속여가지고 아버지의 축복을 받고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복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브가는 조급했고 자기의 의도대로 하나님의 복을 좌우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성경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미덕이다. 지나치게 매달리거나 조작까지 하려는 것은 종종 문제를 초래하는 악덕이다. 저 목회하면서 인위적으로 심하게 막 개입을 하잖아요. 교회가 어려워져요. 기다리면요, 하나님의 타이밍에 다 해결해 주세요. 그거를 못 기다려가지고 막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정말 복잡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리브가는 염소 두 마리를 사용하여 요리를 서둘러 만들었습니다. 야곱은 어머니가 하라는 대로 요리를 들고 이삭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리브가의 계획이 성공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좀 이상했어요. 왜냐하면 사냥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과 요리하는 시간이 있는데 너무 빨리 에서가 돌아왔다는 판단이 들어서 너 이리 와봐라 해서 몸의 한 부분을 만지는데 에서가 털이 많은데 양털로 딱 입혀놔가지고 비슷하게 느껴서 눈이 앞이 안 보이는 아버지는 에서가 맞는데 목소리가 야곱 같다. 청각으로 볼 때는 에서가 아니고 촉각으로 볼 때는 에서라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런 모습으로 축복하지 않았을까. 마지막 시간을 보내면요, 막 땀이 많이 나고요. 제가 심방을 이렇게 가보면은 아파가지고 잘 이렇게 몸 옷도 입지 못하는데 아마 그런 광경을 생각하고 이 그림을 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음식을 가져온 야곱을 축복하는데 어머니 리브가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는 거죠. 입을 맞추자. 다 입을 맞추는데 후각이 또 잘못돼서 틀림없는 에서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마음껏 축복을 하는 거죠. 창세기 27장 28절 29절은 여러분이 후세대에게 축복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축복의 문장을 담고 있어요. 이것을 여러분 좀 적어가지고 28절 29절을 나중에 여러분이 세상을 떠나기 전에 자손들을 모아놓고 교회 잘 다녀라, 봉사 잘하고 이러지 말고 이걸 한마디 쫙 하면요, 며느리들이 야, 우리 집안이 명문 가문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이 문장이 매우 중요하죠. 한번 같이 큰 소리로 읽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되기를 원하시면 읽으시고 나는 이런 복에서 멀어지기를 원한다 그러면 안 읽어도 돼요. 같이 읽어요. 시작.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너무 놀라운 축복을 언약에 따라서 이삭은 빌어 주었어요. 그러나 이 기도문을 우리가 읽으면서 과연 이 복이 그렇게 거짓말로 변장하고 와서 받아가는데 그게 복이 그에게 임할 것인가? 우린 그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야곱이 축복을 받고 떠나자마자 에서가 뒤이어 들어왔습니다. 에서는 아버지, 사냥한 고기를 짐승을 가지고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왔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 순간에 이삭은 아, 야곱이었구나, 속았구나. 그때 이삭이 보여준 반응이 뭐예요? 심히 떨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말합니다. 사냥한 고기를 나에게 가져온 자가 누구냐? 내가 오기 전에 내가 다 먹고 그를 위하여 축복하였은즉 그가 반드시 복을 받을 것이니라. 그때 에서는 소리질러 크게 울며 아버지에게 요청합니다. 내 아버지여, 내게 축복하소서, 내게도 그리하소서라고 얘기함에도 불구하고 이삭은 내 아우가 와서 네 복을 다 뺏어갔다 이렇게 말해요. 그때 에서는 야곱이라는 이름이 맞아요. 뒤꿈치를 잡은 자라는 뜻도 있지만 남을 이용하는 자, 속이는 자라는 그의 이름이 맞습니다. 이전에는 저에게 팥죽을 팔고 장자권을 사갔어요. 이제는 아버지를 속였으니까 이 속인 것이 두 번째예요.
그러나 성경은 야곱이 에서의 감각적이고 충동적인 본성에 호소하여 현재의 먹을 것을 미래의 위대한 유산과 바꾸는 것을 야곱을 나무라지 않아요. 에서가 문제가 있다고 성경은 기록하죠. 히브리서 12장 16절 같이 보시고 읽겠습니다. 시작. 음행하는 자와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그런데 놀란 이삭의 반응이 너무 냉정하죠. 에서에게 말합니다. 내가 야곱을 너의 주로 세우고 야곱의 모든 형제를 그에게 종으로 주었고 곡식과 포도주를 주었으니 에서 너를 위해서는 아무것도 복을 빌 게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좀 이해하기 힘들지 않아요? 금방 속았다는 것도 알고 그냥 여기서 태도를 바꿔서 아까 했던 거 다 무효! 너 다시 이리 와 해서 하늘의 복을 얘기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삭이 그렇게 안 해요. 쿠팡 사태 이후에 와우 회원 탈퇴자들이 많아졌죠. 정기적으로 8,000원이 조금 안 되는 돈을 내면요, 밤 9시, 10시, 11시에 주문해도 4시, 5시에 집 앞에 딱 와 있어요. 한 7,000, 8,000원 안 되는 돈 가지고 그 정도 주문하고 또 할인해주고 하면 이건 충분히 이득이 하고 많은 사람들이 와우 회원을 가입하죠. 그러나 이걸 잘 보면은 이게 상당히 유통 질서를 무너뜨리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이렇게 온라인으로 이런 식으로 계속 거래하는데 온 나라 사람들이 거기에 완전히 적응이 되면 다른 어떤 경쟁하는 분들이 어렵겠다, 이런 생각까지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와우 회원 탈퇴를 하죠. 그런데 여러분, 와우 회원 가입하고 한 4일, 5일 지나도요, 물건 아직 안 샀으면 탈퇴할 수 있어요. 취소를 딱 누르면 통장에 7천 얼마 몇십 원까지 정확하게 들어와요. 지금은 소비자가 자기가 원치 않으면 언제든지 해지하면 권익을 보호받는 시대예요. 거짓말로 축복을 받아갔어요? 그러면 취소하면 되잖아요. 근데 취소를 하지 않고, 야, 거짓말로 받아갔지만 어쩔 수가 없다, 너한테 빌 복이 없다니까 아버지가 이러고 있어요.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야곱에 대한 선택은 특권이 아니라 그의 특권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축복을 받고 가서 라반한테 실컷 20년 고생해요. 결혼 사기당해요. 엄청난 고생을 해요. 세겜에 와가지고 그 집안에 엄청난 일이 일어나고 살인사건도 일어나고 별의별 일이 일어나요. 여러분, 야곱에게 주신 이 축복이 고생을 면제하는 어떤 특권을 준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 사건은 인류 전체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복을 전달하기 위해서 야곱의 후손을 쓰시겠다는 도구적 부르심이라고 유대인 구약학자 조엘 커민스키라는 사람이 얘기했어요.
에서가 이삭에게 이렇게 냉정한 태도를 볼 수밖에 없었던 이유, 왜 아버지는 에서에게 복을 빌지 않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커민스키는 이렇게 말해요. 야곱과 리브가의 행동이 하나님의 의도에 부합하다는 사실을 이삭이 뒤늦게 깨달았음을 보여주는 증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에서에게 축복할 때 이렇게 얘기했어요. 창세기 27장 39절, 네 주소는 땅의 기름짐에서 멀고 내리는 하늘 이슬에서 멀 것이며 너는 칼을 믿고 생활하겠고 내 아우를 섬길 것이다. 그렇게 축복했어요. 야곱은 왜 이렇게 인색한 기도를 드렸는가? 여러분, 아들이 셋이면 애들 다 축복하지, 어느 아버지가 하나만 딱 빼가지고 그 아들만 축복을 하고 가면 나머지 아들들은 죽으면서까지 편애한다고 얘기하지 않겠어요? 그럼 야곱은 왜 그렇게 했는가? 구약의 족장들은 제사장적 선지자들이에요. 그들은 이따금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에요. 제사장도 없었고 선지자도 없었던 시대에 제사장이면서 선지자가 족장들이었어요. 그래서 이들은 모든 아들을 축복하는 아버지, 일반적인 아버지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조명하신 자손의 미래에 대해서 환하게 보는 거예요. 야곱이 나중에 아셀 지파에 대해서 말씀을 하면서 예언을 하니까 아셀 지파가 땅을 차지할 때 곡식이 많은 그 땅을 차지하는 거예요. 그것은 먼 미래의 그 아셀 지파의 미래를 보여주시는 거죠. 이들이 제사장적 선지자인 족장인 것입니다. 우리는 에서를 향한 이삭의 비관적인 기도를 일반적인 아버지가 복을 비는 차원에서 해석하면 안 되는 겁니다. 창세기 27장 33절, 이삭이 심히 크게 떨며 이르되. 여기에서 전한다는 거예요. 요 전까지는 장남이 복을 받아야 돼 라는 생각에 사로잡혔는데 축복을 받아간 자가 야곱이고 에서가 뒤늦게 왔다는 것을 느끼면서 이삭이 떨었어요. 분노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대로 일들이 진행된다는 것을 느끼면서 이제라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말하기로 작정하게 된 것이죠. 따라서 이삭이 그 상황에서 야곱의 축복을 취소하기보다는 아내 리브가를 통해 전달된 오래전 하나님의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신뢰하면서 에서에게 진솔하게 그의 미래에 대해서 예언자적 시선을 가지고 기도를 했던 거예요. 따라서 이삭이 에서에게 내린 예언은 일종의 저주가 아니에요. 이것은 인간의 뜻보다 크신 하나님의 계획 앞에 자신의 감정을 굴복시킨 정직한 직면을 통한 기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후대 역사에서 이스라엘과 에돔족은 계속 충돌을 해요. 에서의 후손을 에돔족이라고 부르거든요. 북다, 팥죽 그 색깔을 따라서 에돔족이라고 불러요. 민수기 20장을 보면 출애굽하여 모세가 이끄는 백성이 가나안으로 가려면 애굽 땅을 직진하면 되는데 마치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가면 길을 빨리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에돔족 왕이 절대로 허락하지 않아요. 군대를 몰고 와서 안 된다 그래요. 그래서 옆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사무엘하 8장에 보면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을 물리치고 그리고 에돔족을 종으로 삼게 돼요. 그러나 열왕기하 8장에 보면 여호람 왕 때 에돔이 배반하여 유다에게서 벗어나려 하고 전쟁을 하게 됩니다. 오바댜 1장 10절 이하의 말씀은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무너질 때 에돔족이 기뻐했어요. 그리고 입을 벌리며 좋아했어요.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겠다고 경고한 장면이 있어요. 맥체인 성경 읽기에 에스더서를 읽고 계시죠. 유대인을 전부 멸하려 했던 하만을 아시죠? 하만은 아말렉족이에요. 아말렉족은 에돔족의 분파예요. 가장 호전적인 종족이 아말렉족이에요. 이 사람도 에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죽이려고 2살 아래 아이를 다 죽이려고 했던 헤롯도 에돔 사람이고, 교회 교인들을 핍박하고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죽이려고 했던 헤롯 대왕의 아들도 에돔 사람이었어요. 두 민족은 계속 대립되는데 이 대립되는 양상을 하나님은 미리 보시고 리브가에게 말씀하셨던 것이고, 이삭은 뒤늦게 그 사실을 보고 있는 그대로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대로 선지자적 예언을 이어갔던 것입니다. 장자의 명분을 도둑맞은 에서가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나는 부모님이 죽으면 저 동생을 죽여버릴 거야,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그 얘기가 부인 리브가에게 들려요. 이삭을 찾아가서, 여보, 한날 한시 애들 다 죽게 생겼어요. 우리 야곱을 우리 친정 하란 땅으로 멀리 보냅시다 라고 설득하면서, 에서 봐요. 저렇게 하나님 없는 가나안 여자들하고 결혼해갖고 저 하는 걸 봐요. 야곱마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하나님을 아는 사람 만나게 해주려면 멀리 보내야 되지 않겠어요 하고 집요하게 설득을 해서 이삭이 야곱 오라고 하고 축복한 내용이 오늘 본문 1절에서 5절의 내용이에요. 크게 세 가지를 축복했어요. 첫째로 라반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고 말합니다.
에서가 하나님 없는 여인들과 결혼을 이어갔던 그것이 근심스러웠어요. 야곱이 지금 집을 떠나는 1차적인 동기는 형에게 죽지 않으려고, 피하려고, 안전을 위해 가는 것이지만 안전만 위해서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야곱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는 거죠. 야, 너 믿음의 가정 이루어야 돼. 믿음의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올라가는 거야. 리브가의 오라비 라반의 딸을 얘기해요. 옛날에는 근친 간에, 사촌 간에 결혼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형의 그림자만 나타나면 튀어라, 도망쳐라 이렇게 말하지 않고 너는 신앙의 가정을 이루어야 돼. 그래서 먼 길을 가는 거야 하고 목적을 전환해 주는 거예요. 사람이 다급해도요, 선한 목적, 더 원대한 꿈이 항상 있기 때문에 그걸 위해서 가는 것이지 세세하게 막 다 따져보자 그렇게 해서 하나님 백성들은 길을 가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3번 부인했지. 그럼 다시 교회를 맡겨주면 부인하지 않을 거야? 부인에다가 꽂히지 않고 예수님은 네가 나를 사랑하냐? 3번 묻잖아요. 내 양을 먹이라. 부인한 거 다 지나갔어요. 이제는 네가 사랑하면 목회의 기회를 줄게 라고 말씀하는 거죠. 오늘 이삭도 마음을 딱 바꾸니까 다른 관점에서 임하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삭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야곱에게 복을 주시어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기를 원한다고 축복했어요. 이 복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복이요, 이삭에게 주신 복이요, 야곱과 그 후손에게 주신 복이에요. 지금 올라가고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지만 그곳에서도 번성하기를 원했어요. 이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10명이 넘는 11명을 낳고 내려오다가 또 베냐민을 낳고 12지파를 이루게 되는 축복을 주시고 간사한 자 야곱을 하나님과 겨루어 이긴 자 이스라엘로 그 이름을 바꾸어 주시는 것을 보게 돼요. 사실 지금 이삭은 한마디 해야 되죠. 너 어디 가나 속이면 안 돼. 너 자꾸 이렇게 형도 속이고 나도 속이고 너 왜 그래 자꾸 그렇게 하지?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이것이 우리가 이삭에게 배울 수 있는 부분이에요. 너무 세밀하게 터치하면서 계속 간섭하는 것은 두려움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가 예수를 만났을 때 주신 그 복은요, 뭘 좀 잘못하면 없어지고 잘하면 덧붙고 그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신 이 견고한 복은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계속 주어지는 것이고 우리는 그것을 주일마다 모여서 확인하는 것이지, 지난주에 열심히 살았으니까 조금 더 복을 받고 지난주에 좀 미흡하면 그 복이 깎이고 그렇게 살지 않았어요. 족장들은 하나님의 든든한 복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 수 있었다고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땅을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이삭은 야곱이 그가 거하는 약속의 땅으로 잠시 벗어나게 되지만 그 땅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죠. 멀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야곱의 후손으로, 유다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셔야 돼요. 이 땅을 통해서 온 세계 가운데 복음이 전해질 놀라운 복음이 완성되기까지 그들은 거기에 살아야 했던 것이죠. 아버지 이삭이 기도한 대로 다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자녀들을 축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못하는 부분 붙잡고 막 야단만 치고 그러지 마시고, 너는 다 좋은데 이것만 고치면 정말 좋겠어 이렇게 얘기하지 마시고, 반에서 뭐 그냥 2등 했다 그러면 너무 잘했다 하면 되는데 1등을 안 한 게 화가 나고 너희 반에 도대체 몇 명이냐 묻고 이렇게 하면서 자꾸 깎아내리려고 하는 것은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지금 이삭이 막 잔소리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지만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복을 이어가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너를 통해서 이루기를 원한다고 축복했어요. 동생이 떠나는 모습을 본 에서는 야곱이 집을 떠난 결정적인 이유가 자기가 무서워서가 아니라 신앙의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다. 그러면 혈육, 하나님을 아는 혈육을 만나서 결혼을 하는 야곱에 비해서 자기는 가나안 여자 2명, 유딧과 바스맛을 만났는데 부모를 기쁘게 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됐어요. 그러면 나도 대가족 하에서 혈육과 연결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면 가정을 이루면 좋지 않을까 하고 그는 놀랍게도 이스마엘의 딸과 결혼을 해요. 이스마엘은 누군가요? 이삭에게 밀려났고 장자권을 빼앗긴 사람이죠. 에서도 같은 입장이에요. 그런데 이스마엘의 딸하고 결혼하니까 이삭의 마음이 더 멀어지지 않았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창세기 말씀을 도덕적 관점에서 에서를 피해자로, 야곱은 복을 가로챈 자로 보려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러나 이 역사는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 이해하라는 것이 성경의 설명이에요. 이삭이 리브가의 말을 잘 듣고 둘째를 처음부터 불렀다면, 리브가가 가만히 기다리면서 뭐 에서가 복을 받든 누가 복을 받든 하나님 뜻대로 될 것을 믿고 그냥 가만히 좀 있었더라면, 야곱이 그렇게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이지 않았더라면, 에서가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지 않았더라면 이 가족들은 더 좋았을 거예요.
그러나 이 문제 많은 이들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시죠. 성경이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는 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 문제 많은 가문을 통해 자신의 계획을 이루어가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었다는 사실이죠. 최종적인 결과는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었습니다. 이삭은 마지막 가는 길에 아버지를 속이고 형을 속이다니, 앞으로 너 그런 식으로 살면 큰 코 다친다, 이런 말 하지 않았습니다. 너 신앙적인 가정을 이루어야 돼. 생육하고 번성해야지. 다시 이 땅으로 돌아와 잘 살아야 돼. 하나님이 도우실 거야. 이렇게 축복하고 보내주었습니다. 이삭이 그런 모습으로 야곱을 떠나보낸 것은 조금 전까지 야곱의 몸을 더듬거리며 아들이 누구인지를 확인하겠다고 하는 그 연로한 노인과는 다른 모습이에요. 어떤 한 타이밍, 저는 그것이 에서가 들어온 걸 알고 떨 때, 그때 마음에 변화가 오고 성령께서 에서의 미래를 환하게 보여주시면서 야곱이 있는 그대로 예언을 했고 야곱도 있는 그대로 축복해서 보낼 수 있었다고 해석하고 싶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하나님 원하시는 길을 더 분명히 직시할 수 있는 눈을 하나님 주시기를 바라고, 또 여러분 다음 세대에 대해서 더 온전한 마음으로 축복하며 앞으로 나아가도록 돕는 지혜와 능력을 갖는 믿음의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